어, 심리학과 복수전공. 여러분, 복수전공은 잘 보고 선택하셔야 됩니다.
저는 사실 복수 전공도 하고 <laughs> 재수강도 좀 있기 때문에.
복수전공은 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주대학교 티엠아이를 알려줄 수학과 그리고 심리학과를 복수전공하고 있는 십칠 학번 이동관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복수전공 신입생 국어국문학과 이 학년 정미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저는 경영 복전하고 있는 국어국문학과 일구학번 이다은입니다.
저는 신입생 김경은입니다.
아, 그래서 수학과신데 어떻게 심리학과를 전공하게 되셨는지 그 이유가 궁금합니다.
그쵸, 수학과는 완전히 이과 과목이고 심리학과는 어? 좀 약간 당황스럽긴 하죠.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학교에서 이제 학생들을 가르치는 수학 교사가 되고 싶었습니다.
네.
수학도 잘하면서 학생들한테 조금 더 잘 다가갈 수 있는 그런 것을 배우고 싶었는데 마침 아주대학교에 심리학과가 있다 보니까 그 수학과랑 심리학과를 복수 전공하게 되었습니다.
미래를 생각했을 때 어, 취업도 생각하고 하면은 어, 경영학과가 좀 도움이 될 것 같고 또 저희 학교에서 지원도 많이 해주고 계시거든요.
네.
그래서 그렇게 경영학과 선택하게 됐고요. 어, 복수 전공이 사실 학점을 <laughs> 많이 들어서 어, 저도 힘들긴 한데 어, 예를 들면은 제가 뭐 마케팅 관리나 회계학 원론 같은 거 들으면 약간 경제 <laughs> 생활에도 뭔가 좀 도움이 되는 것 같고 마케팅 과목을 좀 들으면서도 어, 주변에서 좀 흔히 보지만 생각을 많이 안 해봤던 그런 기업들에 대해서도 좀 생각을 해보는 것 같고 약간 생각의 그 폭이 넓어지는 것 같아요.
어,
여러분, 복수 전공은 잘 보고 선택하셔야 됩니다. 그 심리학과가 제가 생각하는 심리학과랑 좀 많이 달랐어요. 저는 뭐 심리학과의 학술적인 부분보다는 수학과가 아닌 심리학과 사람들과 조금 더 많이 친해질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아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다양한 방향으로 생각할 수 있다는 게 오히려 복수 전공에서 더 많이 얻어간 것 같습니다.
이제 제가 신입생인데 이제 복전 신청에 대해 잘 모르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복전 신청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것 좀 알려주세요.
어, 일단은 학사 서비스에서 요람을 다운받아서 보면 되는데 어, 전공 변경 신청이라고 칸이 있거든요.
네,
학사 서비스에.
네.
거기 들어가서 이제 전공 변경 신청 목록을 따로 클릭을 하셔야 되는데 거기서 이제 자기가 전공하고 싶은 그런 걸 선택을 하시고 그 다음에 자기가 왜 그 전공을 선택을 했는지 그 이유를 그냥 간단히 적어주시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아주대학교에서 오월하고 십일월 잘 보면은 학교 공지사항이 올라와요. 뭐 복수 전공, 부전공 신청 기간. 그러면은 학교 홈페이지에 에임즈, 이제 포털 사이트라고 하죠.
음.
그 포털 사이트에 들어가면은 뭐 신청란에 복수 부전공 신청이 있어요. 누르셔서 예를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심리학과를 복수 전공하니까 제일 부전공 심리학과 선택하고 그 사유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깊이 있게 심리학을 알아보고 싶었습니다. 신청만 하면은 바로 승인이 되더라고요. 아주대학교가 진짜 좋은 점이 복수전공이건 부전공이건 자유롭게 들을 수 있게 제한을 두고 있지 않아서 이게 내가 복수전공을 신청했는데 어, 너무 힘들다, 취소하고 싶다 그러면 이때 오월하고 십일월에 취소도 가능하답니다.
복수 전공을 하면 힘든 점이 참 많을 것 같은데 특별히 어떠한 점이 힘들었는지 여쭈어보고 싶습니다.
네. 어, 심리학과 복수전공. 일단은 가장 큰 힘든 점은 아는 사람이 없어요. 심리학과 전공 수업을 듣는데 제가 딱 앉았는데 주변에 다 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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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리예요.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한 학기 동안 혼자서 수업을 들어야 되는 좀 안타까운 일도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공부하는 뭐 방법이라든지 노하우도 처음에 배우기 힘들어요. 예를 들면 수학과는 답을 찾는 것보다는 그 알아가는 과정이 중요한데 심리학은 딱 답이 대부분 정해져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과목 하는 공부 스타일에 적응이 됐는데 다른 과목 공부하는 스타일로 옮겨가는 게 조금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 외에도 말하자면 끝도 없이 많지만 <laughs> 그러다가는 한 시간이 넘어갈 것 같기 때문에.
저는 사실 복수 전공도 하고 <laughs> 재수강도 좀 있기 때문에 학점을 좀 많이 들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경영학과가 이제 국문학과 하나만 했을 때보다 학점을 좀 많이 들어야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laughs> 계절학기도 좀 하고 있는데 그런 부분이 어, 좀 체력적으로도 힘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어, 제가 경영을 하다 보니까 회계학 원론이나 뭐 마케팅이나 이런 다양한 과목들을 그러니까 혼자 듣고 있거든요. 뭐 친구랑 같이 들으면 좋겠지만 아무래도 복수 전공을 뭐 같이 하는 친구들이 막 그렇게 많지도 않고 뭐 과목을 따로 신청했을 경우에는 또 혼자 들어야 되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뭐 도움을 구하거나 뭐 같이 좀 이겨나갈 친구들이 없어서 음, 독강이 좀 힘든 것 같습니다. 복전에서.
음, 저도 이제 지금은 신입생이라 복수 전공 잘 모른다 했잖아요.
네.
근데 이제 저도 내년이면 이제 복수 전공을 할 생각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복수 전공이 이제 다른 사람한테 들으면은 다 힘들다, 막 좀 많은 걸 해야 되니까 좀 힘들다 이런 얘기가 많은데 이제 저도 잘 하고 싶거든요.
네.
복수 전공을 하면 이제 복수 전공을 하는데 이제 잘 수행할 수 있는 팁이나 그런 것 좀 알려주세요.
어, 일단은 요람이 괜히 나와 있는 게 아니거든요. <laughs> 요람에서 나와 있는 순서대로만 해도 순탄하게 잘 할 수 있을 것 같고 혼자.
네.
어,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좀 처음 배우는 지식이다 보니까 약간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뭐 자기 전공 과목에 힘쓰는 것도 좋지만 어, 복전하는 과목 공부에도 좀 시간을 좀 더 많이 투자하고, 왜냐면 처음 배우는 거니까 어, 초, 초반에는 좀 시간을 좀 더 많이 투자해서 공부를 하는 게 어, 저는 제 꿀팁이라고 생각합니다.
가장 추천드리는 거는 아, 내가 복수 전공을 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었을 때 바로 복수 전공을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그 복수 전공을 신청함과 동시에 일 학년 기초 과목이 있을 거예요. 기초 과목들을 들어야지만 그나마 뭐 나이가 학번이 얼마 차이 안 나는 친구들과 함께 뭐 공부를 하면서 그 친구들과도 친해질 수 있고, 나중에 삼, 사 학년 때 같이 팀플을 하거나 뭐 졸업 논문이나 이런 capstone 디자인을 할 때 그나마 아는 친구들이 조금 더 생겨서 나중에 졸업할 때 좀 더 수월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 학년 기초 과목을 진짜 들어보고 복수 전공을 신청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그러면 복수 전공에 대해서 잘 알게 되셨나요?
네, 어, 제가 맨 처음 시작할 때 복수전공 신입생이라고 소개했던 것 같은데 대화를 나누고 나니까 재학생이 된 걸로 마무리된 듯해요.
음. 아,
어, 오늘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지금까지
아주 티엠아이였습니다.
안녕. 복수 전공은 하지 마세요.